저는 내관련자 네, 안녕 동티뷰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우리나라의 교통사고 건수만 해도 한해 평균 23만 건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사고가 나거나 또 차량이 노후화하게 될 경우 부품을 교체 수리하게 되는데요 수리비에는 공임 등이 포함되어 있겠지만 부품비가 대부분을 차지하게 됩니다 그런데 많은 분들이 부품 수리비에 해당하는 금액의 25%를 돌려받을 수 있는 방법을 모르고 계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해야 돌려받을 수 있는지 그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동티뷰와 함께하겠습니다. 동티뷰 사고가 나거나 또 부품을 교환해야 하는 경우 새 것이 아닌 중고지만 새것 같은 부품으로 저렴하게 교환을 하고 일정 금액을 돌려받을 수 있다면 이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겠지? 보험회사의 약관에는 중고 부품이나 재제조품으로 부품을 교체할 경우 새 부품 수리에 해당하는 금액의 일부를 소비자에게 지급한다고 되어 있는데 소비자가 잘 모르고 있어서 중고 부품을 선택할 기회도 없었던 거지? 한국소비자원의 조사에 따르면 자동차 보험의 친환경 부품 부품 사용 흑약 내용을 알고 있는 소비자가 겨우 17.5%의 규과가 있다는 거야. 지금 보는 것은 내 차의 보험의 보장 내용인데 아래쪽을 보면 에코 리사이클 부품 사용 특별 약관이 있고 가입으로 돼 있고 금액은 0원으로 돼 있지. 자동차 보험 가입 시 대물 배장과 자기 차량 손에 가입을 하게 되면 자동적으로 적용 가입이 되게 되는 거야. 여기서 에코 리사이클 부품 사용 특별 약관을 보면 새 부품 대신 리사이클 부품을 사용하게 되면 새 부품 가격의 20%를 피보험자에게 지급해준다. 고 나와 있고 여기서 리사이클 부품이란 중고 부품 또는 정부의 엄격한 심사를 거쳐서 품질 인증을 받은 재제조품으로 중고 부품은 그림에서처럼 주로 차량의 성능과는 무관한 사이드 미러, 헤드램프, 범퍼 등 외관 부품이 주 대상이고 재제조품이란 교류 발전기와 등속 조인트가 이에 적용되는 거야요단 리사이클 부품을 사용할 경우는 보험 개발원이 인정한 업체로부터 도달된 부품만을 사용해야 하는데 대표적인 업체가 G 파츠가 있고 필요한 부품을 쉽게 찾을 수가 있고 품질 보증과 하자시교 교환도 가능하도록 돼 있더라고. 이런 좋은 내용을 모르고 많은 사람들이 이용을 못했던 거지. 마지막으로 친환경 부품을 사용 수리 후 사용 장려금을 지급받기 위해서는 보는 것과 같은 친환경 부품 사용 신청서를 작성해서 정비업소에 제출하면 보험사로부터 지급을 받을 수가 있는 거야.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잘 보셨습니까? 한해 교환되는 범퍼 200만 개중 10%인 20만 개를 중고 부품을 사용할 경우 삼나무 31만 구루를 심는 효과가 있다고 합니다. 환경도 보호하고 더군다나 돈도 돌. 받게 되는데 약간 내용 다시 한번 꼼꼼히 살펴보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 자 저는 내가 관련다. 수고했어, 동티비요.